It can be. Someone is speaking, but he doesn't know she's there. I want him good it can be. Someone is speaking, but he doesn't know she's there. I want him every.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우예요. <laughs> 저는 지금 본집에 와 있어요. 제가 대학교를 서울에서 다니고 집은 경기도여서 자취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추석 연휴가 10일 정도가 되잖아요. 그래서 본집에 내려왔는데 이번에는 제가 본집에서 조금 오래 있을 예정이어서 이렇게 파우치에다가 화장품을 다 가져왔어요. 다는 아니고 좀 가볍게 들고 올 수 있지만 그래도 웬만한 화장을 다 할 수 있을 정도로의 제품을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품도 보여드리고 오늘은 가볍게 제 얘기도 하면서 찍으려고 합니다. 일단 베이스 화장은 했어요. 추석 동안에 피부가 뒤집어질 수도 있어갖고 이렇게 타다팩? 이거 받은 건데 메이크업 하기 전에 하면 좋다고 해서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이거는 제가 계속 사용을 해보고 인스타로 후기를 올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베이스 메이크업 일단은 이 스틸라 팔레트로 다크서클 가리고 이걸로 컨실러 했어요. 그리고 베이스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닥터자르트 더마 쿠션. 오늘은 오랜만에 친구를 이따가 저녁에 만나기로 했어요. 지금이 5시 20분이어서 1시간 동안 빨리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눈썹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제 파우치템이 됐다고 했던 이 제품을 이용할게요. 이제 붙임머리도 다시 리터치할 때가 됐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답니다. 제가 원래는 집순이가 아니에요. 집에만 짱 박혀 있는 걸 되게 안 좋아해서 막 30분, 1시간이라도 멀리 다녀오거든요. 근데 특히 홍대를 나가는 걸 진짜 진짜 좋아해요. 제가 버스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그 버스 바깥에 보이는 풍경을 보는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노래 들으면서. 근데 저희 집 쪽에서는 버스로 좀 그나마 가볍게 다녀올 수 있는 데가 홍대여서 홍대를 자주 간답니다. 이제 대학생 돼서 강남도 가고 이태원도 가보고 신사도 가봤지만 아직도 홍대가 좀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홍대를 자주 오시는 분들은 저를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제가 홍대 되게 어디 안 앉아있고 계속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그래서 눈썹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그릴게요. 집 앞에 나갈 거니까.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 할 건데 아이 메이크업은 섀도우 팔레트 들고 오면 좋겠다 해서 자취방에서 팔레트 찾다가 비바이 바닐라? 바닐라코 컬러 제품들이거든요. 요거가 컬러가 이렇게 나왔는데 예쁠 것 같아서 가져와서 지금 한 3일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좋아요. 그래서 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만족. 제가 요즘에는 홍대를 안 간 지 조금 됐어요. 원래 막 낮에 가서 저녁에 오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제가 밤에 돌아다니는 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일단 이 컬러로 베이스 올리고 얘로 살짝만 펄 넣어주고 있어요. 자취방에 있다가 본집에 와서 느낀 문제가 제가 자취방으로 가면서 제 모든 물건을 같이 옮겼단 말이에요. 본집 오니까 입을 옷도 없고 뭣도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옷을 사야 되는데 지금 또 추석 연휴여가지고 근처 옷가게도 다 닫고 되게 애매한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또 빠른 시일 내에 홍대를 한번 다녀올 생각이에요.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
I won't imagine it can be. Someone is speaking, but he doesn't know she's there.
추석 용돈 받으면 다들 뭐를 제일 사고 싶어 하실까요? 저는 러쉬에서 나온 로즈잼 바디 그거 스프레이도 사고 싶고 슈에무라 이번에 가을 컬렉션 립도 너무 사고 싶은데 그래서 어제 사려고 근처에 있는 롯데몰을 갔거든요. 근데 휴점인 거예요. 그래서 못 샀어요. 사려고 진짜 큰맘 먹고 갔는데 돈 쓰지 말라는 계시인가? 어쨌든 그래서 못 샀어요. 연휴 끝나고 살 생각이에요. 지금은 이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 컬러랑 이 컬러를 적당히 섞어가지고 음영 넣고 있어요. 이게 요즘에는 맨날 하고 다니는 화장법이어서 손에 익어서 금방금방 하거든요. 이제 좀 화장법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아요. 펄 제품을 애교살에 올릴게요. 제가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추석 동안에 가볍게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뭐를 보여드리면 좋을까 하다가 그림을 그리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안 그린 지 1년이 돼서 손이 좀 굳었거든요. 그래서 좀 놀라실 수도 있지만 제가 너무 그림 실력이 심각하다 싶으면 빨리 감기로 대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 음영 컬러를 이용을 해서 꼬리 쪽에 음영을 한번 더 진하게 넣고 앞머리 쪽도 바닐라 제품 아이라이너인데 얘는 좀 붉은 컬러예요. 얘로 아이라인을 한번 그릴 거예요. 근데 처진 속눈썹을 한번 고정을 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카이 뷰러랑 이렇게 편의점 라이터를 이용해서 뷰러를 달굴 거예요. 불쇼. 지금 라이터 열기가 마를 때까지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릴 거예요. 그리고 픽서로 고정을 시킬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픽서로 속눈썹도 픽스. 그래서 이거 픽서 해놓고 픽서가 고정되고 나서 마스카라를 한 번 더 바를 건데 마를 때까지 다른 작업을 합시다. 쉐딩 이니스프리 제품. 저는 이 컬러가 정말 좋아요. 딱 적당한 쉐딩 컬러여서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얘로 코 쉐딩. 블러셔도 비바이 바닐라 제품이에요. 이거 근데 너무 그라데이션이 예뻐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괜찮았어요. 그냥 사용해볼 겸 해서 몇 개 챙겨온 거거든요. 근데 되게 생각보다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블러셔를 안 하면 밖에 못 나가겠더라고요. 얼굴이 좀 심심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블러셔를 꼭 해요. 여기도 이렇게. 이쪽 부분이 진한 컬러로 발색되는 게 훨 더 예뻐서 여기에 진하게 하고 이렇게 블러셔도 끝. 블러셔만 했는데 좀 더 생기가 <laughs> 있는 것 같아요. 립을 바르면 훨씬 더 살아날 거예요. 마스카라는 뭐 키스미 거 갖고 올지 에스티로더 거 가져올지 되게 고민하다가 에스티로더 요즘에는 이거 사용해볼 겸 해서 오늘도 이거를 가져왔어요. 영상에선 처음 보여드리는데 브러쉬가 되게 뚱뚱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깔끔하게 발려지더라고요, 생각보다.
이렇게 하고 제가 포기할 수 없는 반짝이. 오늘은 키튼카르마 사용을 할게요. 키튼카르마는 정말 양 조절이 중요해요. 저는 여기에 이렇게 하나 찍어주고 이렇게 찍어준답니다. 그 다음은 이거를 브러쉬로 소량만 톡톡톡 해서 이 브러쉬 묻힌 걸로 이쪽에 조금만 쓸어줍니다. 저는 화장을 안 하면 밖을 못 나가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항상 기본적으로 해요. 제가 화장을 안 하고 밖에 못 나가는 이유가 제가 추리닝이 한 벌도 없어요. 그래서 <laughs> 차려입게 되니까 화장도 하게 되고 사실은 좀 외모 컴플렉스 같은 게 되게 많아서 그냥 화장은 무조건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래도 좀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추리닝도 좀 구매를 해서 이제 나갈 때 좀 편하게 나가볼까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일단 이렇게까지 메이크업이 거의 다 끝났고 립을 바를 건데요. 제가 원래 립은 이거 항상 바르는 최예품템이랑 이거 부르주아 걸 가져왔는데 제가 진짜 바르고 싶은 립 컬러를 집에 두고 온 거예요, 자취방에. 그래서 어제도 립을 하나 더 샀어요. 이거는 다 아실 거예요. 마몽드 제품인데 레드페퍼 아시죠? 제가 원래 사용하는 컬러는 아니지만 이왕 사는 거 자취방에도 없는 컬러를 한번 구매해보자 해서 이런 약간 칠리? 진한 칠리 컬러를 구매했답니다. 이거 미리 발라놓은 컬러는 최예쁨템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좀 벽돌, 진한 벽돌 컬러를 너무 바르고 싶어서 슈에무라 제품을 찾아보고 있어요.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연휴 끝나면 꼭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울리나요? 이거 컬러? 제가 항상 핑크 컬러만 보여드렸었잖아요. 이런 벽돌 컬러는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어가지고 어울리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오늘 일단 메이크업은 이렇게 하고 나갈 생각이에요. 옷은 이런 셔츠 입고 셔츠랑 그냥 검정색 치마나 바지 입고 나갈 생각입니다. 옷이 지금 자취방에 다 있어가지고 여기서 최대한 돌려 입어야 돼요. 왜 옷을 안 갖고 왔을까? 원래 오늘 준비 다 하고 그림 그리는 거 보여드리고 나가려고 했는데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찍고요. 그림은 <laughs> 내일 다시 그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일단 저는 이만큼만 할게요. 우리도 그림 그리는 영상에서 바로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안녕! 나갈게요. 안녕.
It can be. Someone is speaking, but he doesn't know she's there. I won't imagine who it can be. Someone is speaking, but He doesn't know she's there. I want him everywhere, and if he's beside me, I know I need never care. But to love him is to want him everywhere, and if he's beside me, I know I need never care. But to love him is to want him everywhere, and if he's beside me, I know I need never care. But to love him is to want him everywhere, and if he's beside me, I know I need never care. But to love him is to want him. Good it can be. Someone is speaking, but he doesn't know she's there. I want him good it can be. Someone is speaking, but he doesn't know she's there. I want him everywhere, and if he's beside me, I know I need never care. But to love him is to want him everywhere, and if he's beside me, I know I need never care. But to love him is to want him everywhere, and if he's beside me, I know I need never care. But to love him is to want him everywhere, and if he's beside me, I know I need never care. But to love him is to want him everywhere. Knowing that love is to share, each one believing that love never dies, watching his eyes and hoping I'm always there, and he'll be there and everywhere.